허옇게 공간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.
이분이 새치가 많은 편이세요. 그래서 새치를 하고 그리고 나서 커버를 하려고 먼저 염색부터 하고 있어요.
네.
자, 고객님 다 됐습니다. 뒤로 이 거울을 가지고 좀 가까이 가셔서 한번 보세요. 어떠세요?
어, 여기가 좀 풍성해진 것 같아요.
어머, 여기
여기가 어, 뽕, 뽕 쓴 것 같아요. <laughs>
단 네 시간 만에 빈틈이 자연스럽게 채워졌습니다.
증모 및 가발 전문 메이모. 세 시간이면 풍성.